안녕하십니까, 김이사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이제 따뜻한 난방기구가 생각날 때죠. 최근에 또 난방기구로 추정되는 원인이 난방기구로 추정되는 전열기로 추정되는 그런 안타까운 화재 발생 사고가 있었죠. 그래서 이제 제가 겨울철 난방기구 중에 가장 효율적이고 안전한 이런 제품이 어떤 건지 제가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효율성을 문제를 한다면은 연료를 직접 불을 떼는 이런 것이 가장 효율은 좋습니다. 즉 무슨 펠릿 연료를 쓴다거나 아니면 기름을 쓴다거나 아니면은 갈탄이나 석탄 이런 것을 뗀다거나 이렇게 직접 불을 저희가 붙여가지고 이렇게 열을 내는 이런 것이 효율은 가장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어떤 에너지가 다른 에너지로 바뀔 때 아무리 효율이 좋아도 80% 이상 넘기가 힘들다고 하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가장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이제 전열기인데, 전열기 같은 경우에는 직접 석탄이나 기름으로 화력 발전을 하죠. 그때 뭐냐면은 에너지 변동이 생깁니다. 즉 불을 떼서 열을 내서 물을 가열을 시킵니다. 물을. 그래서 그 물을 가열되면은 증기가 발생돼서 그 증기가 다시 터빈을 돌려서 그 터빈이 돌아감으로 인해서 전기를 일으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로 불을 뗄 때 그때 열을 100이라고 치면은 전기 발생되는데 한 또 80%로 치죠. 또 한 20%는 손실이라고 보는 거죠. 다시 또 전기가 터빈을 돌려서 전기를 발생시키는데, 전기를 발생시킬 때 또 약 80% 효율이라고 치고, 그 전기를 다시 전열기를 사용해서 열을 내는데 또 다시 80%의 효율을 친다고 하면은 굉장히 효율 면에서는 상당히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지금 그 대부분이 도심 생활 또는 공동주택에서 생활을 하기 때문에 그 아무리 효율이 좋아도 사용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우리가 그 직접 불을 붙여서 가열하는 것은 배제를 하고, 일단은 우리가 쉽게 쉽게 얻을 수 있는 그 난방기구를 몇 가지 소개를 할까 합니다. 우리 가정에서 쉽게 쓸 수 있는 난방기구 중에는 전기 히터, 전열기가 첫째 있고요. 또 그 다음에는 그 전기 히터 말고 그 가스 히터가 있습니다. 가스. 요것은 도시가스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또 프로판 가스를 사용하는 그런 경우도 있지만, 그 가스를 충전해서 거기 직접 불을 붙여서 이렇게 가열을 하는 이런 그 가스 스토브가, 이동식 가스 스토브가 많이 보급이 됐었죠. 그리고 또 뭐냐면은 요즘에는 또 이렇게 원적외선 히터라고 해가지고 또 이렇게 뻘겋게 이렇게 간접 열을 또 내는 이러한 히터도 있고요. 그런데 우리가 그 주의할 점은 그 석유 난로나 가스 난로나 직접 그 열을 붙여 그 연료를 태워서 이렇게 열을 발산시키는 그런 그 난방기구 같은 경우에는 우리 실내 공기 중에 산소를 많이 소모하게 됩니다. 그래서 산소가 오랫동안 사용하게 되면 산소가 결핍돼서 우리가 환기를 시켜줘야 되는 이런 문제가 있죠. 또 요즘에는 공기의 품질을 굉장히 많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미세먼지라든가 또 이산화탄소 발생, 이런 그 환경 문제를 굉장히 민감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 석유 스토브나 이런 그 가스 스토브 같은 경우에는 추천해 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이제 영업장이나 큰 가장 안전하고 실내 공기를 혼탁하게 하지 않고 건강에도 큰 지장이 없는 그 전기 라디에이터 같이 생긴 전기 히터가 있습니다. 그 전기 라디에이터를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요습니다. 또 특히 주의할 점은 그 용량에 대비해서 전기 콘센트를 연결하는 그 선의 굵기가 충분해야 된다는 점, 또 콘센트도 접속점이 완벽하게 접속이 돼야 된다는 점을 주의하셔가지고 그거 안전하게 사용하시기 바라고요. 또 뭐냐면은 요즘에는 보다 이렇게 열이 빨리 순환되게 하기 위해서 난방 전기 라디에이터에도 팬이 달려서 강제 순환식이 나와 있습니다. 이런 강제 순환식은 좀 더 빨리 더운 공기가 나올 수 있으니까 그것을 참조하시기 바라겠고요. 이러한 그 전기 라디에이터의 경우에도 실제 온도 조절을 이렇게 온도 조절기가 달려 있는 것이 대부분인데, 그 온도 조절기 자체도 실제로 한 60, 70% 정도 내에서 사용하시는 것이 보다 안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대로 놓을 경우는 초기에 사람이 항상 있는 경우에 처음 켰을 때 빨리 온도가 상승되는 것을 바라는 마음에서 이제 그렇게 온도를 높여주시고, 그 다음에는 온도가 일정 온도가 되면은 조금 온도를 낮춰서 이렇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특히 그 일부 제품 중에는 좀 품질이 떨어지는 제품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의할 점은 항상 그 전기 안전 인증이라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국가에서 지정한 그 성능 검사, 품질 검사 이런 그 지정된 항목에 의해서 합격된 제품에 대해서 부착하는 KC 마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KC 인증이 된 제품인지를 반드시 확인하시고, 그것은 물품 구입할 때 무슨 옥션이나 G마켓 이런 쇼핑몰에서도 그것을 표시를 하게 되어 있으니까 KC 마크가 있는 인증을 받은 제품인가를 반드시 확인을 하시기 바라겠고요. 일부 그 흔하지는 않지만 아주 가끔 거기에 과열이 되거나 이게 그 내부 오일이 폭발하는 이러한 사고가 있으니, 이러한 사고 사례를 제가 이렇게 이 동영상 끄트머리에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그것을 참조해 주시면은 보다 안전한 겨울을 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그 가정에 오늘, 올해, 금년 겨울을 보다 따뜻하고 안전한 겨울을 나시기 바라겠고요. 도움이 되시면은 구독 신청, 좋아요, 클릭도 잊지 마시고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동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